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일요일에 아침이 밝아왔습니다. 어떻게 편안한 밤 잘 보내셨나요? 지난 이천이십이 년 crypto market에 엄청난 파장을 몰고 온 가상자산 거래소, 이 에프티엑스 거래소 여러분들 다들 기억나실 것입니다. 이 에프티엑스 거래소가 보유한 사조 원 이상의 가상자산이 이제 시장의 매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지난 십사일 블룸버그 통신 등에 따르면 미 델라웨어 지방 파산 법원은 지난 십삼 일 에프티엑스 측이 신청한 가상자산 매각 신청을 승인하였는데, 이 에프티엑스 측이 채권자들에게 돈을 갚기 위해 보유하고 있는 이 암호화폐를 매각 허가 요청을 했는데요. 이 법원이 이를 받아들인 것이죠. 이에 따라 에프티엑스는 보유 중인 암호화폐를 시장에 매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서 에프티엑스 측은 이 법원에 제출된 자료에서 총 삼십사억 달러, 한화 약 사조 오천이백억 원 이상의 암호화폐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밝힌 적이 있는데, 이제 지금 보시는 데이터의 경우는 에프티엑스가 보유한 암호화폐와 보유량을 나타내는 데이터입니다. 이 솔라나가 십이억 달러, 약 일조 오천구백억 원으로 가장 많고, 이 암호화폐 대장주의 비트코인과 이제 시가총액 이 위 이더리움도 각각 오억 육천만 달러, 그리고 일억 구천이백만 달러, 이제 각각 한화로 봤을 때 칠천오백억 원, 이천오백억 원에 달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에프티엑스 보유 암호화폐는 한 번에 시장에 나오지는 않고 매주 일억 달러에서 최대 이억 달러 규모, 한화 천삼백억 원에서 이천육백억 원 사이로 매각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이 비트코인은 에프티엑스 보유 암호화폐 매각 가능성 소식에 이제 지난 십일 일에는 삼 개월 만에 이만 오천 달러 아래까지 하락한 바 있었습니다. 이 crypto market에 있어서 강력한 매도 압력 관련 소식에도 그런데 긍정적인 소식 또한 나왔습니다. 이 테슬라의 씨이오 일론 머스크가 다시금 비트코인 결제를 재개할 수 있다라는 것인데요. 이 비트코인의 채굴 환경이 친환경적으로 변모함에 따라 일론 머스크 이 테슬라 씨이오가 테슬라의 결제 수단으로 비트코인을 다시 수용할 수 있을 것이라는 가능성이 제기된 것이죠. 블룸버그의 암호화폐 분석가 제이미 코츠는 십오 일 펴낸 보고서를 통해 최근 비트코인의 채굴이 이전 대비 매우 환경적으로 친환경적으로 변화했다라는 보고가 나왔는데, 이 코츠는 케임브리지 대학과 암호화폐 연구기업 코인메트릭의 데이터를 주요 근거로 제시했습니다. 이 코츠가 밝힌 비트코인 채굴 환경의 변화의 주된 이유는 이 채굴 에너지원의 변화와 에너지 효율적인 비트코인 채굴 기계의 출범, 잉여 전력의 활용인데, 이 코치는 대형 채굴장들이 이제 도시의 잉여 전력을 비트코인 채굴에 활용한 것을 포함해 일부의 채굴장들은 주요 에너지원으로 풍력, 태양열 등 친환경 에너지를 택하며 비트코인 채굴에 사용된 친환경 에너지원이 최초로 오십 퍼센트를 넘어섰다라는 서술을 하게 됩니다. 이어서 비트코인의 채굴에 사용되는 에이에스아이씨 기계에 한해 이제 전력 소비량이 이천이십이 년 기준 백오 점 삼 테라와트시에서 구십오 점 오 테라와트시까지 감소했다라는 설명을 하였는데요. 이 비트코인 채굴 환경의 변화에 따라 비트코인의 탄소 배출량 역시 크게 줄게 됩니다. 이 코치는 이천이십일 년 후에 비트코인 채굴에 따른 탄소 배출량이 약 삼십칠 점 오 퍼센트 감소했다라고 밝혔는데요. 이 비트코인 채굴 환경이 친환경적으로 달라지자 이 시장의 관심은 비트코인 결제 재개의 전제를 언급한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와 이 테슬라 쪽으로 쏠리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제 지난 이천이십 년 겨울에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의 결제 요금으로 비트코인의 수용 의사를 밝힌 뒤 약 두 달 만에 비트코인 채굴 환경을 파괴한다라는 점을 언급하면서 테슬라의 결제 요금으로 비트코인을 수용한다라는 계획 철회하였습니다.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이때 당시 일론 머스크의 경우는 비트코인의 채굴의 오십 퍼센트가 재생 가능 에너지로 구현될 때 비트코인 결제를 다시 수락할 것이라는 멘트를 남겼었죠. 약 이 년 만에 비트코인의 채굴의 오십 퍼센트가 재생 가능한 친환경 에너지로 전환되었던 소식에 일론 머스크가 자신의 공언을 지킬지의 여부에 주목을 하는 것인데, 과거 많은 채굴장들이 이천이십일 년 중국의 암호화폐 전면 금지로 중국을 이탈하며 비트코인 채굴 환경은 매우 친환경적으로 변모를 하였습니다. 이 비트코인 채굴 친환경 에너지원의 비율이 증가세를 보일수록 이 머스크가 테슬라의 결제 요금으로 비트코인을 택할 확률은 높아지고 있는 것인데요. 한편 비트코인 채굴에 관한 미디어의 일반적인 보도가 모두 거짓이라고 주장한 이 마이클 세일러의 멘트 역시 현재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과거부터 이 매스미디어의 경우는 비트코인의 채굴이 전기를 너무나 많이 잡아먹는다, 탄소 배출의 주범이다 라고까지 비약적으로 이야기를 하였는데, 이 마이클 세일러는 지난해 팔월 이제 자신의 엑스 계정을 통해서 이미 비트코인의 오십구 점 구 퍼센트는 지속 가능한 에너지원으로 채굴되고 있다라는 주장을 하게 됩니다. 이어서 비트코인의 채굴에 관한 프레임은 작업 증명, 즉 피오더블유를 환경 파괴로 연결시키고 홍보해서 많은 이들을 큰 수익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려는 행위이다라는 강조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이 채굴 관련해서 이전부터 왈가왈부가 많았지만 이미 비트코인에 대해서 꾸준히 공부하시는 분들은 알고 계십니다. 이 비트코인 자체가 만들어내는 탄소 배출량이나 전기량 자체가 그렇게 큰 단위는 아니다라는 것을 말이죠. 시간이 지날수록 이 비트코인에 대한 인식의 변화가 일어나듯이 이 채굴에 관해서도 많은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국제사회 또한 이를 주목할 단계에 진입을 하는 것인데요. 앞으로 이 채굴과 관련해서 어떠한 이슈가 있을 것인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트코인을 봤을 때 이 거대한 cup and handle 차트를 그리고 있다라는 분석이 이제 나왔습니다. 이러한 분석에 따르면 비트코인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현재까지 실제로 cup and handle 차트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통상 cup and handle 차트는 double bottom, 역 head and shoulder와 함께 상승 추세 전환 패턴 중 하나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볼 때 비트코인은 바닥을 찍고 상승하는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분석을 내놓은 것이죠. 이제 물론 하락이나 조정이 아직 끝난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는 이번 구월 하락을 맞았다가 시월부터 본격적인 상승 추세로 돌아선다라는 분석이 많이 나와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이천이십삼 년의 사 분기는 많은 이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익명의 분석가 크립토콘은 확률적으로 보았을 때 비트코인이 이미 팔월 바닥을 찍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십일월 저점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점 또한 분명히 하였는데, 그에 따르면 상승 사이클의 마무리는 십일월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팔월 저점을 이미 보였다라는 입장과 십일월까지는 하락 추세가 지속될 것이다 라는 관점이 공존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기대하는 진짜 상승은 언제부터 시작될 수 있을까요? 이 사이클로 보았을 때 하락 사이클이 마무리되는 십일월 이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십이월부터는 본격적인 상승 사이클이 시작이 되며 많은 경우 이제 상승 사이클이 시작되는 구간에서 비트코인은 신고점을 찍어 왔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이제 아무리 늦어봐야 십일월까지만 존버하면 이제부터는 본격 상승하는 구간으로 들어설 수 있다라는 기대감을 키우게 됩니다. 이제 이천이십일 년 비트코인에 들어왔다가 물리고 이천이십이 년 하락을 지나 이천이십삼 년에 조금 오른 상승장을 경험한 투자자들에게는 고생 많았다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물론 아직 뭔가 바뀐 것도 아니고 이천이십사 년 반감기가 지나고 최대 일 년 이상 불장을 기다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반감기와 이천이십오 년 불장에 대한 기대는 여전히 높고 이미 우리는 이천이십삼 년의 하반기에 와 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그간 홀딩을 하며 비트코인에 많은 것을 걸었던 사람들이 마음에 조금 여유를 가져야 할 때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제 물론 해야 할 일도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조금 더 공격적으로 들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이 모든 투자는 본인이 하는 것이고 책임 역시 본인에게 있기 때문에 뭐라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부터 좀 더 수량을 늘려볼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다른 알트코인은 안 되지만 비트코인은 됩니다. 비트코인은 들고 있으면 반드시 오르게 되고 일정 시점이 지나면 그때부터는 알트코인이 출렁이기 시작할 겁니다. 그때까지는 기다리며 비트코인을 주워 담아야 합니다. 지금 해야 할 일은 느슨해졌던 매수 기회를 단단히 잡는 것인데요. 이 지속적인 강달러로 인해서 코인뿐만 아니라 달러 투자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유에스디티 staking을 고려해 볼 수도 있습니다. 이 법 제도 변화로 국내에서 아예 가상자산 예치 자체가 불가능해지면서 해외 서비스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용 중인 이 넥소 staking 서비스를 찾는 이들 늘고 있습니다. 이 넥소는 이천십팔 년 설립되어 crypto 업계의 많은 악재 속에서도 지금까지 안정적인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특히나 자체적인 리서치를 내놓고 이 crypto 업계의 자체 자산을 가지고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까지 안정적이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사실상 유일한 암호화폐 예치 서비스가 바로 넥소입니다. 이 넥소에서는 천 달러 이상의 암호화폐나 유에스디티를 예치할 경우 예치 기간에 따라 유에스디씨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기간은 구월 삼십일까지이며 이 넥소에서 운영하는 넥소 프로거래소를 통해 천 달러 이상의 거래를 할 경우 넥소 토큰을 지급합니다. 이 두 가지 조건 모두를 충족할 경우에는 더 높은 예치 이자를 받을 수 있는 플래티넘 등급 일 개월을 무료로 제공을 해주니 이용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공포 탐욕 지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날 대비 이 포인트 하락한 사십삼 포인트를 이제 나타내면서 피어 공포 단계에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지수는 영이면 공포, 백이면 낙관을 의미하게 되죠. 네, 이제 얼마 전이죠. 이 코인베이스의 씨이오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비트코인 라이트닝 노-, 네트워크, 네트워크 도입을 이제 공식화했습니다. 사실 이 이야기는 계속해서 나왔었는데요. 바이낸스가 비트코인 라이트닝을 도입한다라고 밝히면서 코인베이스는 도대체 왜 안 하냐라는 문제를 제기했던 것이죠. 이런 주요 거래소들이 비트코인 라이트닝을 도입한다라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사람들조차 비트코인으로 송금하는 데는 꺼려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일단 너무 느립니다. 실제 보면 그렇게까지 느리다고 않다고 하지만 느리지 않다고 하지만 올해 발생했던 비트코인 네트워크 상태에서 이제 엔에프티 발행으로 네트워크가 엄청나게 느려지고 수수료가 폭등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심지어 블록 생성이 멈추다시피 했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비트코인이라는 어찌 보면 낡아 보이는 시스템을 송금에 이용한다는 게 불안할 수 있습니다. 암호화폐를 송금하는 사람들은 아무리 다들 몇 분 안에 안 걸리더라도 이게 정말 정상적으로 갈지에 대한 두려움이 있기 마련입니다. 이 코인베이스의 비트코인 라이트닝 도입은 향후 다른 거래소들의 라이트닝 도입을 앞당길 것으로 보입니다. 이 첫 테이블 바이낸스가 끊었고 이제 코인베이스로 왔습니다. 물론 시간은 걸리겠지만 이런 일은 앞으로 가속화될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굳이 비트코인으로 번 돈 또는 비트코인으로 저장하고 있는 부를 다른 암호화폐로 바꿔서 송금에 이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유에스디티 또는 엑스알피를 이용해서 이 거래소 간 송금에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이 점차 사라지게 될 것이다 라는 뜻이죠. 사실 이런 변화의 주역에는 트위터의 전 씨이오 잭 도시가 있습니다. 이 잭 도시의 경우는 브라이언 암스트롱에게 비트코인과 라이트닝을 계속해서 무시한다고 비판을 했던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브라이언 암스트롱은 부인했고 결국 라이트닝 네트워크로의 통합이라는 결과까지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이 비트코인 라이트닝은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빠른 속도로 비트코인의 결제를 가속화할 겁니다. 이렇게 되면 더 이상 개인이 비트코인을 개인 월렛 등에 들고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심지어 거래소에 비트코인을 두고 있는 상태에서도 결제가 가능해집니다. 이 바이낸스에서 코인베이스로 비트코인 라이트닝 네트워크가 확산되었습니다. 코인베이스는 미국을 대표하는 코인 거래소이죠. 코인베이스의 그간 행보를 보면 유에스디씨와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파트너 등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이런 행보를 보고 있자면 미국이 코인베이스를 글로벌 일 위 거래소로 만들기 위해 일부러 무슨 일을 꾸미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런 변화가 일어나고 있고 또 대부분의 사람들은 인지하지 못하고 넘어가게 될 것입니다. 이 변화를 빠르게 읽고 그 흐름에 올라타는 것은 코인 투자에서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현재 우리는 너무나 좋은 시기 속에 실제적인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 영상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단기적인 시각으로 이 시장 바라보지 마시고 장기적인 시각으로 또한 오랜 시간 동안 함께할 수 있는 여유 자금을 통하여 투자를 진행하시길 진심으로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남은 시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